부임하시어 35년을 모교에서 후배들을 사랑으로 가르치시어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게 하였으며 사회에 진출하여서도 역량을 발휘토록 지속적인 관심을 주어 각 분야의 리더로 활동하게 하였습니다. 이처럼 모교 발전에 큰 공을 세우셨기에 총동문의 마음을 담아 패를 드립니다. 2014년 2월 25일 총동회장 유승준. 아울러 35장 10장 이것은 제 인생을 사시는데 건강을 유지하시라고 드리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비아그라요, 그 뭐요?
비아그라보다 더 좋은 잠깐 한 말씀 하시고, 예, 하시고 뭐 시간 많으시니까. 예.
78년에 사회 졸업생들이 3학년 때, 5회 졸업생들이 2학년 때, 그리고 6회와 함께 대신고등학교에서 생활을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<clears throat> 여러분들도 우리 사회의 훌륭한 역군으로 성장했고 저도 이제 퇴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학교에서 늘 이야기하지만 동문이라고 하는 것이, 고등학교 동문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, 이런 이야기를 학생들에게 늘 하고 또 나가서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은 대전 지역사회에서 우리 대신 동문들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고 지역사회에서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동문들의 단결력이 다른 어느 학교보다 더 훌륭하다, 이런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합니다. 여러분들이 양으로 양으로 학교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학교도 발전하고 아울러 같이 동문들이 성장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. 특별히 또 <clears throat> 이사장님이 새로 맡으시면서 자율형 사립학교로 대전에서 출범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상당히 걱정을 하셨어요. 그리고 대전시 교육청에서도 상당히 반대를 했는데 자랑스러운 우리 김광복 동문이 많이 도와줘서 우리가 자율형 사립학교로 출범하게 되었고 또 선생님들이 노력하셔서 많은 학생들, 좋은 학생들이 많이 우리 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앞으로 3년, 5년 이렇게 지나면서 우리 학교가 대전 시내에서는 제일 훌륭한 자율형 사립학교로 성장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동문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동문 여러분들이 그 학교에 대한 아낌없는 질책도 해주기 바랍니다. 오늘 특별히 우리를 초대해주고 이렇게 좋은 송별연을 베풀어줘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